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 소개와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의 책을 소개해보는 영상이에요. 제가 가장 최근에 읽은 책을 소개해드릴게요. 여름을 한입 베어물었더니 이꽃님 장편소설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꽃님 작가님 책이에요. 듣고 싶지 않은 다른 사람의 속마음이 들리는 아이 유찬. 스스로 태어나선 안 되었다고 생각하는 아이 하지우고요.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이꽃님 책은 믿고 보실 수 있어요. 믿고 보셔도 돼요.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다음으론 당연하게도 나는 너를 이란 책인데요. 누구에게도 하지 않은 이야기를 하려고 해. 오로지 너와 나만 아는 이야기를. 그날 갑자기 사라진 소년 해록. 더는 상처받지 않으려는 소녀 혜주. 짙어지는 의심과 마침내 드러나는 비밀. 치밀한 플롯, 소름 돋는 반전, 숨조차 멈추고 빠져드는 위태로운 이야기. 정말 재밌게 봤었어요. 이 책도. 이 책의 반전이 너무 놀라웠고 항상 작가님 책은 반전이 정말 소름 돋고 재밌고 쏙 한번 읽으면 쏙 빠져드는 재미가 있어요. 아무튼 정말 재밌게 읽었답니다. 그리고 세계를 건너 너에게 갈게 이 책은 추천 영상에 추천 알고리즘에 계속 이 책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읽어봤던 책인데요. 이 책은 과거와 미래에 대한 책인데 과거의 언니한테 책을 써요. 아니, 책을 편지를 써요. 편지 내용을 주고받으면서 일어나는 일들, 그런 책. 사실 예상은 갔던 책인데 예상과도 너무 재밌게 읽었던 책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소개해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책은 행운이 너에게 다가오는 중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제목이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저는 이꽃님 작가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책 제목만 보고 샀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사버렸거든요. <laughs> 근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하나같이 또 빠져들게 만드는 정말 재밌었어요. 이것도. 인생을 지독하게 만드는 것은 인간이지만 그 인간의 손을 내미는 것 또한 언제나 인간이니까. 그리고 작가님 말들도 너무 뒤에 나오거든요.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작품 죽이고 싶은 아이. 제가 이 책을 사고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고 바로 읽었어요. 바로 한 번도 안 쉬고 화장실도 안 가고 쭉 읽었는데 너무 재밌게 봤어요. 진짜 이 책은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올리는 날짜 7월 1일에 영상 뭐라는 거야? <laughs> 7월 1일에도 신간이 나왔거든요. 죽이고 싶은 아이 2 그것도 읽어서 나중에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이것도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에요.